야, 요 며칠 회자였을 때 내 볼일 행사를 해야지. 언영 이렇게 결정하는 일인데. 어이, 종철이 집에 있어?
누구인도?
<laughs> 집에 있어, 종철이.
오, 하지 말구나. 아이, 정신 잡수구나. 게 아직 안 와서 그만 무슨 일인데.
<laughs> 그건 몇 발 잘 됐다. 조롱방 집에 없다고. <laughs> 이보 쌍가네.
예.
<laughs> 내야 기쁜 소식 하나 알려줄게.
어, 그럼 여기서 기다립소네. 어찌든가 우리 영감 찾아올게. 예?
와, 이거 무슨 부산하게 조롱박이 데려오대 돼.
아, 이제 기쁜 소식 우리 영감한테 알려준다 그랬지?
<laughs> 아이, 쌍가매한테 조롱박이 말. <laughs> 야,
아이, 아즈바이. 야, 내 언제부터 주일이 졌는데 계속 우리 영감이 저런박이 저런박이 하면 이리겠습니다, 정말.
아유, 이거 미안, 미안. <laughs>
어찌 우리 영감이 없는가 알고 이제는가?
쌍가매, <laughs> 내 기쁜 소식 하나 알려줄게.
<laughs> 말하겠으면 야, 손은 땅 넘지 말고 말합시다.
<laughs> 쌍가매.
오, 이 조롱박이 언제 오겠니네. <laughs> 빨리 말합소.
<laughs> 야, 야, 쌍가매도 들었지, 야? 삼팔 문여절을 맞으면서 우리 하에서 각 촌 노인의 문예회원다 하는 소리, 야?
들었구나.
<laughs> 들었어. 그래, 우리 촌 노인회에서도 대표로 파견한다는 거.
아우, 보내야겠지 무슨.
<laughs> 미미기 뽑혔게.
아유, 거기서 무자에 저번에 박여자. 아유, 우리 집에 아주 부부대체 얼렁덜렁 나간다 그랬지.
<laughs> 그게 변동이 생겼다는 거.
변더라. 그게 무슨 소린도?
우리 둘이 야 우발이 돼가지고 사교부 시합을 하라는 그 준비를 하라는 지시를 내렸어.
무슨 일이야, 이게 정말인가? 아우, 세상에.
야야.
야, 이게 참, 나는 언제부터고 사교물 아무래 좀 솜씨를 한번 그졌으면 내 짝이 보이자 했더구만.
그렇지.
야, 우리 영감이라고 사사유. 그 사교문 지는 매제기야, 이거 무지개.
그렇지. 기쁘지.
아이, 그런데 기쁜 소식이란 게 이게임도.
야, 아니야.
아이, 사교목이라면은 그 박여자도 그렇고 정아바에도 그렇고, 아이고, 잘 치는 사람들이 까뜩한데 어찌 하필이면 딱 가즈바하고 내 딱 쳐야 합니다.
야, 쌍가매. 아이, 우리 하에서 사교무 선수라면 이 허상고에를 초과할 사람 어디 있어?
예, 그래서 우 허아즈바이 그 두 번째 놓친도 유 아즈바이 맨날 그 묻어서 번질나게 그저 드나드는 바람에 서구 태우다 잘못됐다대.
<laughs> 야,
그게 정말이었구만. 예.
아이, 왜 그런 소문을 내고 댕길때. 아이, 그래. 쌍감에 내하고 사교무 춤짝이 되기 싫단 말이오. 아이고야, 아이 저 마을의 보배 엄마는 지금 무도박장까지 갖춰놓고 내가 지금 춤짝이 되자고 난리인데 그런 것도 내 지금 쌍가멜래 그래. 이구 그래 싫어 마 사람 갖다가.
아, 아, 아이고, 마이고. 야, 내 그래 그러는 게 아니라, 유, 우리 집에 그 속이 좁은 영감이 아는 날에는 또 그저 난시를 피울까봐.
야, 네.
그래, 그래.
이야, 그게 무슨 내 혼자 결정한 일도 아니고 우리 노인의 영도에서 심사숙고한 하고 결정한 일인데, 아, 이제 사람을 또 변동시키자무 어저는 엎어진 물이 쓸데없다는 거. <laughs>
아이, 그런데 나는 이 사교무라면 이게 정말 욕심뿐이지 잘 추지 못해가지고.
에이, 별것이 뭐 다 하세요. 사교무라는 게 별난 게 없어. 그저 인도 남자가 리더를 잘하기에 달렸다. 그저 나를 따라하기만 하면 돼요.
예.
<laughs> 아이, 자, 그럼 우리 연습해볼까 지금부터.
어, 그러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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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자,
그럼 나 잘 가줬어, 예. 예. 그만하겠습니다.
아, 이거 대단히 끄라고 무슨 짓이야 이거 이게.
잘구만.
아짜 아짜 아짜래 아짜
야, 야, 놀랐다, 야. 아, 어째 이래.
아우, 어째 이랬노.
아짜라.
아,
시퍼런 대낮에 내 너질 끄라고 이거 무슨 지랄이야 무슨 지랄이야.
아이, 지랄이라. 지금 사교무로 연습하는데.
야, 사금우리 연습하면서 좀 묻어다가 바라가 않겠지. 하필이면 우리 집만 와서 이 쌍라마를 끌어안고 어째 이 지랄 쓰니 어째 지랄 쓰니.
아, 이거 봤어요. 야, 우리 지금 그 양갱색 때 우리 나갈 그 무더를 지금 연습하는 중 있구만.
어? 아야.
아, 그 향문의 경색 때문에 우리 둘이 하는 그 늙은 향수 대창 얼렁벌렁 크게 나게 했잖가.
아이, 그게 글쎄.
아이, 이게야, 우리 노인의 박외자에 내린 결정이니까 내 할 수 없어 하는 일이지. 내가 무슨 쌍감 내가 이 사교무로 죽이 싶어서 그래니까.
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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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고, 아즈바.
티티. 아니야.
어제 내 무더 솜씨 마음에 아이들어 그랬는데.
아이, 그런 게 아니라 쌍감에. 저, 저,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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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예.
야, 아니 그럼 박 회장한테 전화 쳐봐야 되겠다.
와, 전화를 쓸 필요 없어. 지금 집에 없다. 오늘 아침에 시내에 있는 아들 집으로 간 게 며칠 있다 올게. 집에 없어.
아즈바, 아이, 이거 벌써 우리 둘이 대체 너도 몇 번 했으면 돼.
그렇지.
그리고 나도 어떤 그 무더에도 그렇고 다른 데다 좀 솜씨 보여야 되지.
그렇지.
이게 어째 흥무막대로 좋아하지?
아,
아, 무슨 말이 이렇게 하면 되지.
야, 그런 말 다 거짓었어. 야, 어제는 며칠 없어. 자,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 우리 빨리 연습.
오, 정말 나도 이게 좀 솜씨 서툰 게.
네.
아, 물러나! 자, 예.
<laughs>
이러면 되겠습니다. 예. 야,
야, 이게 눈치 배워서 어디 하겠다.
야, 야, 춤을 추는 저 쌀을 봐라. 바다에다 오다도 짜냐? 에이구, 허수아비 두 개 세워놓고 선풍기를 와라와라 돌려도 흘러벌러벌거리는 게 이것들을 봐라. 많이 났다, 많이 났다.
아, 이해가 없어. 가뜨거나 지금 춤이 아야 돼 죽겠는데. 아, 빨리 집에 들어가서 또 해주세요.
야야야야!
아, 빨리 그래.
야! 그렇게 꼴찌 할 거면 사람 웃기지 말고 비싸게 나가지도 말라. 아이고, 야, 이거 아이 되겠다. 나도 사고면 연습해야 되겠다.
이거 봐.
야, 저 조롱박이 질투를 하는 것 봐. 에우야.
아이고, 아이고, 내 빨리도 우리 빨리 한 번 더 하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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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야, 별게 없어. 우리, 우리 수로 잘 치면 된다, 야.
나! 야, 박혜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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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무슨 일이라? 아, 그래가지고 우리 쌍가매하고 저 허영가면 사고면 연습시킨 일이 없다고!
야, 아니, 저 박 회장이 어째 정신이 오락가락 하지 않나? 내가 쌍남에 사경문 연습하라고 해놓고.
야야야야! 아, 그래까 나 쌍가매하고 내 그 대창 나가는 게 별데 없단 그 말이지, 야?
어구, 세상에.
야, 알았어. 그 아들 집에 대답 잘 갖고 오냐? 야, 자, 이제, 야, 빨빨. 야, 야, 그래, 야.
어구, 세상에. 아이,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여 상관아. 내 좀 이상하다 했다. 니기 우리 쌍가매 같이 춤추라고 말하대. 야, 말해라, 말해라, 말해.
어구,
아이, 야, 이게 야, 우리 노인회에서 결정한 일인데, 아, 내 뭐 할 수 없이 하는 일이지. 아, 내 어디 무슨 쌍남에 갖다.
아이고, 귀찮아. 이거 없어. 아이, 이게 무슨 일인데 사람을 갖고 노는 거다. 아이고, 아이고, 나는.
야, 니 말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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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라.
아이, 글쎄, 그 박 회장이야.
아, 박에다 니 해다야, 니 해다야.
아우, 귀찮아.
아, 그렇지. 내 원래 우리 노인의 왜 선전부자야, 이거 뭐. 어, 맞다. 그리고 어제 아침에 박 회장이 시내를 가면서 이번에 문해경연대로 잘 감동하라는 지시를 내릴 것 같아.
뭐, 진실을 내는 것 같다고.
어, 어.
어구, 이게 뭐 없어.
그래, 그, 요번 주, 요 며칠 어간에, 야, 대리회자 하러 가자.
뭐, 대리해다.
대리해다.
하하하하하. 야, 서웠다 꾸레기 터지겠다. 야, 우리 노인네 무슨 시정부야 국무원야. 그간에 무슨 정해다 있어. 외국 출국 갔다고 대리를 세워놓겠냐? 대리를 세워놓겠냐?
아이고, 세상에 사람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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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이게 무슨 재판도. 아니, 어째 이런 거짓말한다. 아우, 나는.
아이, 거짓말이네. 야, 이거 내 정말 억울하다, 야, 억울하다, 야.
아우, 세상에.
제 억울한가, 제 억울한가. 진짜 억울한 건 내다.
아우,
이때까지는 우리 쌍가마를 동거 끄라고 썩어지 동거도. 야, 이거 어떻게 결선하? 어떻게 결선?
아이고, 맞었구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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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거 어떻게 했어?
어떻게 하겠는가?
야, 너 놓친 도둑이 같은 거 오늘 요 오늘 좀 보세 딱 요거 요.
어, 내 좀 억울해. 어제, 어제, 어, 세상에.
아, 그래, 내 대리회장은 못돼도, 그래, 내 원래 선전부자인게 그만한 권리도 없겠는가. 야, 내 사람 보고 그 재능과 소질에 따라서 이번 기회에 나가서 자기 재능 마음껏 발휘시키자는 게 그래.
예.
들립니까?
예, 지키지다.
들립니까? 들립니까?
그건 구실이고 전번에 처음부터 기차 안다 올 때부터 네 엉큼한 게 알기더라. 양심 닮아가라. 양심 닮아가라. 응, 닮아가라.
이거 벌써, 이거 벌써, 이거 어떻게 처리하겠습니다.
응, 알다. 어떻게 저 어떻게 저래 아니 아니.
아이, 철이라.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야?
사람이 가슴을 이렇게 설레게 해놓고서는 강문에 계속돼 무도 선수를 뽑히지 못했다는 이 기분이 어떤지 아무튼.
아이, 그러니까 쌍가면은 내 춤짝이 돼서 물리정연대에 나가고 싶단 말이지. 야,
야!
아, 뭐야. 아, 소리를 자꾸 치면 이러면 다 떨어지구만.
음, 저 허상에 무슨 꿍꿍이를 꾸미는지 알기나 알고 이래.
꿍꿍.
꿍꿍이라. 야, 이거 없어, 마도. 아유, 야, 야, 뭐 다른 게 있으면 또 우리 노인들이 문화생활을 더 풍부하게 하자는 게 목적이고.
무슨 그 문화 생활을 풍부하게 한다고? 아니다. 그게 진짜 제 개인 생활을 다채롭게 하자니까 다 여기 여기 야 여기 야.
아이, 조롱박이 네 말이고 다 알고 말이야.
아, 아, 어제 자꾸 이러면 또 어제.
야, 야, 어째서 암말에 보배 엄마가 어, 어, 우발이 돼가지고서래. 어? 아유, 어째 우리 쌍가면데 와서 자꾸 여러 지끄리는가 말이야. 그 지끄리.
뭐, 무슨 계란도?
어째.
법의 엄마가 우발이라.
에이. 이제 박 회장 말하는 게 저 자식 보배 엄마, 야, 한복 저거 해놓고 그냥 저 허상거에 바라오기를 기다렸는데, 야, 저기 왕사 같은데 바라와서 야, 이렇게 자꾸 애를 맡긴단 말이야.
예.
또, 또, 또.
아이고, 세상. 아, 이게 정말임도.
아유,
어, 나는 어떻게.
야, 내 그래. 아, 선전부자에 그만한 권리도 없는가. 사람 마음대로 쪼드는 그러지.
어, 세상에.
예, 예, 예.
아이, 이게 좀, 아이, 어쩜 이렇게 웅뚱하게.
아, 다딱이다, 다딱이다, 다딱이.
어쩜 이렇게 웅뚱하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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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예. 야, 이거 또래고 터무 주지 말아야 되니까. 눈 깜짝하면 무슨 사다리 생기다, 사다리 생기다.
아, 되게, 안 말이 나면서.
야, 여보 너지? 그래도 우리들은 우리 둘이 하는 늙은 양주 대창 얼렁얼렁요. <laughs> 예, 그래 빨리 연습하자.
알았어, 그만.
예, <laughs> 자, 음악 보내줬어.
알았어. 예.
<laughs> 자,
어째 내일은 이렇게 하나도 되러지.
여보나지 빨리 나와 아침밥 준비요.
예, 갔구만.
우리 양주 대식구 힘들어 바삐 돌 때면
뚝대지고 춤들어 바삐 겉등에 석탄 재붙인 영감님이 불 때고
어서래 쌀겹이 노친네가 밥 짓고 올리보고 내리보며 막사랑 실컷 나누세.
올리고 내리보며 막사랑 나누세.
얼렁벌렁
얼렁벌렁
안 까마 잘 끌지.
내 옆가마 잘 끓지.
야,
당신 그래 안 까마.
당신 그래 옆가마 얼렁벌렁 잘 끓여보세.
얼렁벌렁 잘 끓여보세.